그래서 정리할게요.
좀 아, 헬스를 너무
자, 이게 등비수열이에요. 등비수열. 그러면 하는 건 동일한데 숫자를 보아하면 너희들이 그렇게 어려운 숫자들은 아니란 얘기야. 몇 개 차이야 이게? 공비가 세 개, 세 개.
세 개. 네 개.
그치? 그럼 오십사. 그리고 여기서는 짜잘짜잘한 건 잘 안 줘. R의 세제곱은 이십칠이야. 바로 나오는 거지.
짜잔.
R은 삼.
삼.
그러면 에이 육은 어떻게 쓸까? 에이 오로 쓸래? 그럼 뭐 이렇게 해주면 되겠고.
네.
에이 오로 쓰면 에이 오십사지. 곱하기 삼. 이거 정리하면 답이 되겠죠. 오케이.
아.
뭐 굳이 뭐 첫 번째 항 안 써도 된다고. 일반항 안 구해도 되고. 빨리 구하면 되니까.
음.
오케이.
넵.
자, 여기에서 요걸 왜 실었냐면 사실 쉬운 건데 안 해주면 또 실수할까봐. 아, 이거 계산해줘.
아.
얼마야? 자, 얘 첫 번째 항은 잘 찾아주세요. 얼마야? 여기다 일 집어넣었으니까 얼마?
일을 집어넣으면은 오케이, 좋아요.
얼마?
사고요. 사분의 삼이죠.
삼이지.
오케이, 좋아요.
공비를 구하라 그랬더니 십육이라고 써놔야지. 이것 때문에 한 거야. 왜? M 밑에 있는 것만 얘기했으니. 그렇게 웃어주면 좋지 않니? 어? 웃어줘.
음.
자, 어떻게 된다고? N 밑에 요거는 의미가 없어. N만 중요해. 아, 여기 일 집어넣었더니 십육이야. 십육이라 쓰면 안 돼요. 얘 위치가 어디에 있어?
밑에요, 밑에.
밑에 있으니까 이렇게 써줘야지.
오씨. 와, 야, 우와.
알았어.
네.
와. 와, 야, 나 진짜
이해됐지?
예.
대박.
아, 선생님이 N 밑에 있는 거라고 그랬으니까 십육 아니에요. 아닙니다. 위치를 봐야죠. 분모. 분자는 신경 안 써. 일이라고 쓰면 돼.
아씨, 전혀.
알았어. 분모분의 일이야. 분모분의 일. 지금은. 자, 그 다음에 요게 등비수열 이럴 때 또 간만에 또 로그 나오니까 또 헷갈리면 안 돼요. A, B, C가 뭐라고 하냐면 공비가 R이라고 해서 공비가 R. 얘를 준 거는 너를 A를 R로 쓰고 얘는 R의 제곱으로 쓰고 얘는 R의 세제곱으로 써달라는 것 뿐이지.
네, 제곱.
여기까지 바꿔놨다. 자, 그러면 여기 뭐라고 물어봤니? 로그 삼의 B는 로그 A의 C야. 아, 이런 거 좋은 거지 뭐.
오케이, 좋아요.
로그 삼의 B가 누군데? R의 제곱. 로그 A가 누군데? R. 얘는 뭐야? 얘는 뭐야? 뭐야?
R의 세제곱.
R의 세제곱. 그랬더니 얘 뭐? 센터링 되지?
배터리.
로그상은 일이니까 얘 삼이지. 여기까지 옴?
어허, 쉣.
따라옴?
네.
네.
자, 그럼 R의 제곱이 얼마니? 자, 또 이거 기억 안 나지 또. 로그는 뭐야?
네, 맞습니다.
지수라고 그랬지?
네.
얘 밑이고 밑 지수 삼의 세제곱. 너 이미 R 제곱이다.
어.
그럼 이거 얼마? 플러스 마이너스 삼 루트 삼인데 분명히 거기 공비 R이 일보다 크다고 했으니 삼 루트 삼이 정답. 오케이.
네.
네.
오케이.
어려운 거 아니죠?
예.
혹시 부족하신 분들은 그, 거기라도 꼭 봐주세요. 공부를 좀 해주시고. 자, 그 다음에 요거는 좀 얘가 달라요. 여기까지는 아주 모양이 이뻤어요. 자, 요, 요거 등차에도 했어요. 삼 디, 삼 디, 삼 디. 여긴 조심해. 그때는 만약에 등차일 때는, 등차일 때는 항이 세 개, 항이 똑같이 있어. 똑같이 있는 것까지 좋았어. 근데 얘가, 얘가 규칙이 좀 달라졌어요. 여기는 얼마야? 여기 이게 등차면 삼 디, 삼 디, 삼 디지.
네.
근데 여기는 R 세제곱이지.
네.
여기도 R 세제곱이지. 여기도 R 세제곱이지. 그랬더니 요게 삼 디, 요게 삼 디, 요게 삼 디니까 얘는 합해서 구 디 이렇게 썼거든. 그랬더니 여기를 뭐라고 써놓냐? R 구제곱으로 쓰는 놈도 있고 R 삼 알 세제곱이라고 쓰는 놈도 있어. 그게 아니야. 여긴 이만큼 곱해진 거야. 여기도 이만큼 곱해진 거야. 이만큼 곱해니까 여기가 얼마야? R 세제곱을 뜻한다고.
음.
다르지 않아 이게? 어? 그걸 착각한다고 첫 번째. 다시 한번. 여기는 분배 법칙을 얘기해. 여기는 더하기니까 당연히 구 디라고 써줘야 돼. 근데 여기는 얘 얼마 해줬어? 세 개 차이. 세 개 차이. 세 개 차이. 그러면 여기다가 세 개로 곱해주고 곱해주고 곱해주면 얘가 되는 거지. 그러니까 얘는 동일하게 R의 세제곱이라고. 근데 이거를 곱해서 R의 구제곱 쓰는 친구도 있고 삼 알 세제곱을 쓰는 친구도 있어서. 근데 얘가 그러니까 조심하라고.
밑 뛴다. 그냥 밑 뛴다.
요거 요거하고는 좀 달라. B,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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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B.
B, B.
B! 알았니?
네.
그럼 얘 R의 세제곱 이렇게 되니까 얼마야? 팔이지? R 벌써 나왔지? 어, 빨라?
네.
자, 육 알 세제곱은 사십팔이죠. 육, 팔에 사십팔이니까 R의 세제곱은 팔이니까 R은 얼마야?
아.
이. 찾아냈지?
네.
실수인 건 이밖에 없어. 허수는 취급 안 하고. 그런데 내가 얘를 구하니까 R이야. 아이씨, 얘는 R의 제곱이야. 얘는 뭐야? R의 세제곱이지?
네.
얘가 달라졌어. 일정하지를 못해. 그러니까 얘는 어쩔 수 없이 다 구하는 수밖에 없어요. 어차피 얘 미지수 에이알, 얘도 미지수 에이알이니까 식이 두 개, 미지수 두 개 풀 수 있고. 오케이?
네.
그럼 얘를 다시 구하는 수밖에 없는 거지. 그럼 어떻게 해? A 더하기 첫째 항은 자꾸 생략해. 나중에 에이알, 에이알의 제곱. 나만 그런 거 아니야. 네, 힘들어서. 자, 여기 들어가니까 A, 요거 들어가면 이야. 이 에이, 요거 사 에이야. 됨?
네.
자, 그럼 얘 얼마 나와? 요게 이, 이, 사 에이. 그 애는 얼마다? 육이다. 그 A는 얼마 나오니? 구 에이. 아, 구 에이 아니네. A는 얼마?
칠분의
칠분의 육 나오지? 됐어?
네.
네.
그럼 얘 이제 구해야 되지. 그럼 얘 어떻게 구해? 불러. A로 써줘야 돼. A로. 에이알. 에이알의 세제곱. 에이알의 네제곱. 됐니? 자, A가 공통인수로 묶어. 그럼 칠분의 육이지? 여기 누구야? 이.
에이알, 에이알의 오제곱.
응? 아, 쏘리. 너 잘못 봤네. 고마워. 어, 맞아, 맞아. 자, 그럼 여기 얼마? 이의 세제곱 얼마? 팔. 요거 얼마야?
삼십이.
삼십이.
또 요게 얼마야? 사십이지? 육이지? 그럼 답이 얼마? 삼십육.
저기 정말 죄송한데요.
네.
저기 A 플러스 에이알 플러스 에이알 제곱 저기 중간 저거 이름 모르겠어요.
네, 이거 어디서 나왔냐고요? 여기 요거를 가지고 정리한 거야. 가를 가지고. 근데 R이 얼마라는 거 알았어. 이 알았지?
네.
첫째 항은 생략한다고 그랬어. 이제 A, 에이알, 에이알의 제곱 요거 맞지?
아하.
그게 육이래, 육. 근데 여기 R이 이니까 요거 정리하자면 칠 에이는 육이니까 A는 칠분의 육.
아하.
오케이?
알겠습니다. 예.
근데 얘를 계산해야 되잖아. 원래 얘가 이렇게 나왔으면 여기 뭐 나와야 되는 거예요? 칠, 팔, 구 이렇게 나왔으면 좋겠지. 그럼 바로 여기서 팔을 곱해서 정리하면 답이 된다고. 근데 너무 사이즈가 커, 그것도. 벌써 이거 팔만 곱해도 얼마야? 사백 가까이 될 거 아니야. 그런 문제는 뒤에 또 있어요.
참.
왜? 잠깐만. 많이 힘든 것 같은데요. 자, 구백사십이 번 보세요. 구백사십이 번. 보여요?
예.
그거 어떻게 해야 돼? 일단 뭐부터? 그냥 해석해도 돼. B가 일정. 전항과 후항, 전항과 후항, B가 일정. 됐니?
네.
네.
그렇게 봐도 되고 또 어떻게 봐도 돼? 에이엔 플러스 일의 전체 제곱은 에이엔 곱하기 분모를 없애서 그럼 뭐가 나와? 제곱근. 등비 중항이 나오지? 아, 이거 등비 수열이구나. 야, 그럼 수열이 두 개밖에 없잖니.
아.
처음에 그냥 해석하는 방법. 에이엔분의 에이엔 플러스 일이니까 전항과 후항. 어?
와.
B. 두 번째 건. 그게 그냥 B가 일정 아니야? 맞지? B가 일정 아니야? 딱 보고 아, 이거 B인데? B가 일정. 그럼 뭐야? B가 일정. 등비.
등비.
등비니까 에이투가 십일에 에이사가 백일에 그때 십구까지 값이 얼마냐? 이것도 계산하면 되지.
네.
십구냐? 삼십구냐? 안 보이네.
십구.
아, 큰일이네.
<laughs>
야, 내 눈이 안 보이는 그날까지는 해줄 테니까
아, 선생님.
오, 씨.
예.
선생님 너무 감동받았습니다.
죽는 날이 또 저 죽을 때 강태호 선생 유튜브 보고 죽을게요, 진짜로.
너무 영광스럽고요.
지울 거야. 꼭 그래야 되겠니?
제 손자한테도 보여드리고 싶습니다.
알았어. 아, 그러지 마.
손자야, 이게 이 할아버지가
아, 좀 말도 잘 안 나와. 자, 여기가 얼마야? 백이야. 여기 십이야. 아래 제곱이요.
진짜 레전드.
그럼 아래 제곱 얼마야? 십. 물론 루트 십으로 써도 돼. 거기 양수란 말이 있어 없어?
네.
없어요. 아, 있, 있어요.
모든 항이 양수 이런 말이 있지. 그럼 루트 십으로 해도 돼.
아, 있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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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있어.
근데 요거는 좀 잘 보면 좀 뭔가 좀 보일 것 같기도 한데 A하고 십구하고 A하고 이하고 십팔하고 연관성이 좀 있잖아.
예.
안 그래?
네.
그냥 써? 그냥 쓰기 너무 힘든데. 자, 에이원과 에이십구를 쓰면 얘 곱한 거 등비 중항이니까 누구야? 에이십 제곱.
어.
그 다음에 에이투와 에이십구와 에이십팔과 그 다음에 에이십에 얘도 제곱.
네, 진짜였어. 제곱.
쭉쭉쭉 다섯.
어? 왜 이런
A 구와 A
십일.
십일?
십, 십, 일.
혹시 일.
어, 얼마 얘도?
A 십의 제곱.
A 십의 제곱. 그럼 누구만 하나 남아?
바로 알아버렸다.
이거 나왔지?
네.
예.
이거 다 곱한 거지?
예.
됐어?
네.
예.
그럼 A 십 몇 개야? 이거 싹 곱하면?
쌤,
어.
일삼오칠
근데 일삼오칠 이가 없어요.
아, 이거 또 일삼오칠이야. 또 감사하죠. 아, 이것도 못 봤네요. 아, 나 이것도 낸 줄 알았어. 아, 고마워. 그건 또 동일해. 그럼 여기 A 얼마야? 십의 제곱 맞니?
네.
자, 그럼 에이 쓰리하고 누구?
정신을 못 차려.
에이 십칠하고 만나면 에이 십의 제곱 맞지?
네.
그럼 이렇게 가면 에이 구하고 A 얼마?
뭔 소리야? 시, 일.
아, 십일.
깜짝아.
그러면 딱 끊어진대. 어, 없지. 다 연결이 된 거지.
오케이.
네.
또 이런 거 몇 개 있어. 또 고민하면 안 되는데.
다섯.
이런 것이 몇 번 있어요? 일, 삼, 오, 칠, 구. 구에다 일 더하니까 다섯 개 있지.
네.
곱하기 오. 됐지?
네.
네.
오.
자, 이제 뭘로 할까? 뭐 이건 니네 선택해줘. 에이 투로 써?
네.
에이 투. 그럼 에이 투.
에이 투.
R의 몇 제곱?
팔 제곱.
팔 제곱. 그거에 몇 제곱? 십 제곱.
십 제곱.
자, 에이 투가 누구야? 십이지?
네.
아하.
이거 R의 여덟 제곱 얼마야?
오.
이거
십의 네.
호.
네 제곱이니까 십의 네 제곱이지?
십에 사. 네.
이런 게 이런 거지. 정리할 수 있지 이제.
네.
그럼 얼마 나와?
십에
십의 오십 제곱.
이렇게 풀어도 되고, 아니면 좀 고민을 안 하고 풀겠다 그러면 루트식으로 풀어도 돼.
오, 나 오늘 일리게. 그렇지, 내일까지.
구백사십삼 번 뭐야? 보여? 그 B가 항상 뭐이기만 R만인 건 아니야. 그러면 구백사십삼 번은 몇 개 차이니?
열 개.
R의 십 제곱.
음.
두 번째 것도 R의 십 제곱.
열 개 차이요.
R의 십 제곱.
그런 놈이 몇 번 나오는데 이렇게 된 거지.
네.
네.
오, 육, 칠, 팔 이거는 계산법이 다 따로 있지.
네.
이십사 빼기 오 플러스 일 이런 식으로. 그럼 총 개수 몇 개 이런 식으로 나올 거야. 오케이?
음. 네.
그럼 몇 개야? 이십사에서
이십, 이십 개요, 이십 개.
이십 개 나와?
네.
그럼 이십 개 R의 몇 제곱? 아직 이해 안 됐어?
R의 십 제곱.
십 제곱.
혜영이 샘?
네.
그 개수가 오에서부터 이십사니까 이십사 빼기 오 플러스 일이야. 이십 개. 이십사에서 오 빼주고 플러스니까 이십오 빼기 오 스무 개 있다고. 그걸 또 이렇게 헤아리면 안 돼. 두 시부터 다섯 시 하면 몇 시야? 세 시간 빼라고 그냥. 근데 얘는 오부터 이십사까지지. 이십사에서 오를 빼고 더하기 일 해주면 된다고.
엄청 쏘리.
알았어?
네.
그럼 그것이 지금 현재 스코어 얼마? 육십이라고 그랬지?
네.
R의 십 제곱은 얼마야? 삼이지?
네.
근데 문제에서 물어본 게 에이 오에서 에이 이십오 몇 개 차이야?
이십 개 차이.
이십 개 차이지? 그럼 R의 십 제곱이 몇 개니까? 이십 개.
삼.
R의 이십 개지 이거. 이거 물어본 거 아니야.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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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럼 얘 이렇게 해주면 되지?
네.
그럼 삼의 제곱이니까 얼마?
아홉 개.
구. 이렇게 써주면 되죠.
음.
구백사십사 번.
오, 오,
세 번째 삼이고 다섯 번째가 구야. 어?
네.
뭐?
윤영이 어렵다는데요?
어려워?
네.
음, 그럼 다시 한 번 더 해. 한 번만 더 할게.
치원아 고맙다. <laughs>
아, 이게 이게 B라고. 분모와 분자 이게 B, B.
네.
근데 얘가 A 오가 있고 여기 A 어, 십오가 있어. 그럼 얘는 정확히 몇 개 차이야 이게?
열 개 차이.
그러니까 R의 십 제곱. R의 십 제곱 거기까지 됐니?
네.
아, 한번 해줘.
아니 아니.
A 오. 다섯 번째 항 쓰면 R에 요거의 차이 십.
십.
따라서 이거 R의 십 제곱.
했어요.
그런데 그게 더하기로 구성이 됐단 말이야. 근데 똑같아. 십육하고 육, 십칠하고 칠. 그럼 차이가 열 개씩 다 똑같은 거야. 언제까지? 삼십사, 이십사까지. 근데 밑에 보안이 오, 육, 칠, 팔 이렇게 나왔지. 이십사까지. 그럼 이십사에서 오 빼주고 더하기라면 스무 개 나오지.
네.
그럼 이런 놈이 몇 개라고? 스무 개.
음.
거기까지 이해감?
네.
네.
그럼 이, 십, R의, 아, R의 십 제곱이 얼마라고?
육.
육십. 그럼 R의 십 제곱은 얼마야? 삼이지.
네.
근데 요건 다시 물어본 거 아니야. 가장 기초적인 걸로. 그럼 얘는 뭐야? A 이십 제곱, 아, R 이십 제곱이지 그냥.
네네네.
됐어? 이제 따라와?
네.
네.
아니 얘랑 얘랑 해봐. 오하고 이십 더하면 이십오 맞지?
네네.
그럼 얘는 R의 십 제곱에 뭐야? 제곱이지?
네.
그럼 여기 삼의 제곱을 의미하는 거지.
홀리 쉣.
네, 다 이렇게 구. 오케이? 따라와?
네.
따라왔어?
네.
어려워?
아니.
어려워?
응?
어.
열심히 해, 열심히.
아, 그렇게 얘기 좀 해줘. 아니, 아, 좀 이해 안 되면 이해 안 됩니다. 그래, 뭐 어떻게 대책을 하는 게 아니야.
그래, 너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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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일 활발하게 얘기해야지.
지금 뭐라는 건 쪽팔린 게 아니다.
아, 뭐 쫓아낼 수도 있는 것도 아니고.
네.
어떻게 쫓아내.
자신감을 가지자고.
나이스.
아무도 뭐라 안 그러는데.
어? 같이 밥, 밥 먹은 사이인데.
그냥 믿었는 줄 알아.
에이 쓰리 요게 뭐야? R의 제곱 맞아? 오는 삼 더하기 이렇게 보라고.
존나 때려.
오는 삼 더하기. 오케이. 자, 얘 구지.
네.
얘 삼이지. R의 제곱이지. 그럼 R의 제곱은 얼마야? 삼. R은 얼마 나와? 거기서 뭐라고 돼 있어?
공비가 양수.
공비가 양수라니까 너는 루트 삼만 될 거야. 오케이?
맞습니다.
자, 이제 물어봤어. 뭐냐면 일반항을 찾았네. 일반항 불러. 일반항 뭐야? 삼으로 쓸래?
네.
그럼 루트 삼의 몇 제곱? n 빼기 삼 제곱. 몇 번째니까? 세 번째 거니까.
세 번째니까.
됐지?
네.
그 제곱하래.
음.
제곱 제곱. 문제에서 에이엔 제곱 그것이 얼마? 천 이상이 되는 n의 값은 누구냐? 이건 많지 않아. 이거를 로그 써서 푸는 건 아니야. 자연수 n의 값만 찾으면 되니까. 자, 그러면 얘 제곱할 거야? 제곱해. 구.
구.
됐지? 얘 제곱하면 얘 제곱하면 얼마?
네.
서.
삼. 얘 제곱해도 돼? 근데 여기 제곱 아니야.
예.
곱하기니까 얘 제곱만 되는 거야.
예.
예.
분배. 분배. 그럼 여기 n 빼기 삼이지. 근데 얘가 얼마 이상? 천.
음.
근데 요거 잘 봐봐. 요건 삼의 몇 제곱? 이 제곱이지.
네.
네.
삼의 이 제곱이니까 삼의 엔 마이너스 일 제곱.
오, 쉣.
요것도 귀찮아?
홀리 쉣.
그러면 요건 삼의 양쪽을 삼을 곱하면 이게 삼천이지.
네.
우와.
자, 아까 삼의 육 제곱이 얼마였어? 칠백이십구였지.
네.
삼의 오 제곱 이백사십삼. 그러면 삼의 칠 제곱은 얼마야? 여기다 삼 곱하면 대충 곱해. 이천백 어쩌고저쩌고 나올 거 아니야?
맞아요.
네.
예.
그 다음에 삼의 팔 제곱은 얼마야?
거기까지.
여기 육천 어쩌고저쩌고 나오니까 n이 얼마다?
육천 몇. 근데 아까 이거 확실하지 않았어?
육. 이렇게
달라 숫자.
아, 그래? 어, 다행이네.
이해됨?
네.
그 다음에 구백사십오 번. 첫째 항이 오고 삼 항이 사분의 오 이렇게 됐어. 첫째 항. 그러면 이거를 이렇게 써주는 건 식으로 표현한 방법이야. 공비가 양수, R이 양수 이런 식으로 자꾸 식으로 표현해주라고. 처음, 처음으로 이 이백분의 일보다 작아진 항은 몇 번째 항이냐. 그러면 아이 찾아내야지. 에이 쓰리는 에이 원의 R의 제곱입니다. 삼은 일 더하기 이 이런 식으로.
맞아요.
오케이?
네.
자, 그럼 이게 사분의 오, 여기 오, 여기 R 제곱. R 제곱은 얼마야? 사분의 일인데 R이 얼마 나와? 플러스 마이너스 이분이니까 이분의 일 이렇게 나오지.
Oh shit.
말이 빨라지네.
오이씨.
자, 그러면 정리해줘.
아, 좀 재수가 없었어 솔직히 얘기해서.
일반항 어떻게 되니? 공비. 나 첫째 항 쓸래요. 첫째 항 엔 마이너스 일. 그것이 얼마보다?
우와.
얼마보다? 이백분의 일보다.
이백분의 일.
됐지?
네.
어, 오라는 놈이 불편하면 버려. 어느 쪽으로?
불편.
이쪽으로. 그러면 얼마야? 천분의 일이지?
천분의 일.
네.
네.
그러면 얘도 어떻게 할까? 이것도 정리해줘도 돼. 자, 요거 역수취하면 얘 바뀌어.
예. 홀리 쉣.
그러면 이분의 일을 먼저 할까요? 아니면 그냥 할까요? 그걸 선택해. 이에 엔 마이너스 일. 얘가 방향이 바뀌어서 이렇게 되는 거지.
네.
네.
자, 그럼 여기 불편해. 그럼 여기 이천으로 바꿔. 됐어?
네.
예.
자, 그러면 여기다 이 곱하고 여기다 이 곱해서 그래. 이의 십 제곱이 얼마야?
천이십사.
천이십사지.
천이십사.
천이십사. 네.
그러면 천이십사보다 더 커져야 되니까 십일 제곱은 이천사십팔이지.
이천사십팔. 예.
아, 넌 이미 답이구나.
오.
십일 이렇게 되는 거지.
진짜 레전드.
예, 여기까지 할게요.
우와.
말이 빨라지네.